안녕하세요. 도전하는 지쌤입니다. 29일째 도전! 이번 시간에는 챗봇아 도와줘! 라는 주제로 준비해봤습니다. 지난 시간 문장의 구성 성분인 주어, 목적어, 서술어에 대해 공부를 하고 언제나 그렇듯 잘 이해한 학생들도 있지만 이를 잘 이해하지 못한 학생들이 눈에 띕니다. 그래서 챗봇의 도움을 받고자 만들었습니다. 물론 챗봇을 만드는 과정도 생성형 AI의
네, 저는 뤼튼 AI를 이제 이용해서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문장의 구성 성분인 주어, 목적어, 서술어에 대해서만 알아보는 초등학교 5학년 대상의 챗봇을 만들고 싶어. 프롬프트를 어떻게 넣어야 학생들이 문장을 입력하면 이를 주어, 목적어, 서술어와 꾸며주는 부분으로 구분해주고 설명해주는 챗봇이었으면 좋겠어. 챗봇 프롬프트를 제작해줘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식으로 이제 대답을 해 주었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나는 참 예쁜 것 같아를 주어, 목적어, 서술어로 이제 분류해 달라고 했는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챗봇을 만들 때 예시로 넣어줄 만한 문장들을 이제 찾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문장을 다시 한번 꾸며주는 부분까지 명확히 나눠서 구분해 줘라고 이야기를 했고, 맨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괄호 형태로 네, 구분해주고 그리고 꾸며주는 부분까지 이렇게 나눠서 이제 하는 걸 보고 이렇게 챗봇이 응답하도록 예시를 넣어주면 좋겠다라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생성형 AI를 이용해서 네, 챗봇 프롬프트를 네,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뤼튼 스튜디오에서 네, 챗봇을 만든 겁니다. 계속 프롬프트를 수정하면서 네, 챗봇을 이제 테스트를 했는데요. 여기 보면 나는 그에게 친구를 소개했다라고 지금 테스트한 장면인데, 자, 주어 그리고 간접 목적어를 이제 설명을 하고 있죠. 그리고 제가 프롬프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초등학교 5학년에서는 간접 목적어에 대해 자세히 배우지 않지만 이 문장에서 그에게는 소개받은 사람을 나타내고 있어 라고 간접 목적어에 대해서도 이렇게 네, 설명해 줄 수 있도록 프롬프트를 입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네, 뤼튼과 이제 대화 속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괄호 열고 이제 표현해 주는 방법이 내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그 예시를 넣어준 거죠. 자, 보시면 여기서 이제 핵심적으로 목적, 어떤 이제 수행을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명확하게 해주고 몇 번의 테스트를 통해서 아, 이 간접 목적어가 이제 나오는 상황이 생기면 자, 만약에 직접 목적어가 나오지 않는데 간접 목적어가 나오면 이제 간단하게 설명해 주고 그리고 5학년에서 간접 목적어에 대해 배우지 않는다고 이제 안내해 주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시에 대해서 철수는 학교에 가서 책을 읽었다라고 했을 때 주어, 목적어, 서술어. 자, 그리고 이 부분 좀 진하게 표시를 하게끔 이제 표현을 해 놓은 거고요. 자, 그리고 맨 마지막에 진하게 이렇게 네, 주어, 목적어, 서술어 이렇게 나눠서 이제 하라고 프롬프트를 입력을 한 거죠. 학생들은 개별적으로 이 네, 교사가 공유한 네, 챗봇 링크를 가지고 네, 개별 학습을 이어나가게 된 것입니다. 선생님들 이 챗봇 만드는 거 지센터에 연수 많거든요. 가서 한번 배워보시고 이렇게 수업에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잘 모르는 학생들은 학습에 대한 의욕도 부족하고 물어보는 것을 꺼려합니다. 이런 학생을 위해 준비한 챗봇 어떤가요? 학생들은 저마다 문장을 넣어보며 스스로 학습을 하고 부족했던 개념을 보충해 나갑니다. 물론 간혹 잘못된 응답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학생들이 비판적인 사고력을 발휘해서 제보를 하기도 하는데요. 그러면 함께 내용을 살펴보고 판단하는 것이죠. 선생님들도 챗봇을 만들어서 필요한 상황에 학생 개별 맞춤 교육을 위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도전이 모이면 교육이 바뀝니다. 감사합니다.